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아주시고 또 하나님의 거룩함을 알게 해주시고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님, 마지막 시대에 우리 월드복음 총회를 세워주시고 또 이 학교를 세워주시고 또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일을 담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 총장님을 비롯해서 모두 교수님들, 목사님들, 또한 우리 선지생들들 하나 돼서 마지막 시대에 추수할 일꾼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여 더 인도해 주시고 주님의 뜻을 행해드리는 아름다운 아버지 일꾼들이 우리 교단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많고 많은 교단 중에서 하나님 특별한 또 은혜를 주시고 마지막 때를 쓰기 위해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추수 때가 다 돼가고 있다고 다 성경학자들도 말하고 모든 이들이 다 감각적으로 알고 있고 느낌으로 알고 있으나 추수할 일꾼들이 아버지 하나님 나타나지를 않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찾으시는 일들이, 일꾼들이 우리 교단을 통해서, 우리 총회를 통해서, 우리 신학교를 통해서, 또 교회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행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영권, 인권, 물권 주시고 특히 아버지 물질이 부족하여서 이 일을 하는데 지장받지 않도록 주여 도울 자를 붙이시고 후원자를 붙이시고 함께할 자를 붙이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마지막 시대 사명자들, 갈 길을 몰라 방황하고 있는 저 사명자들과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들어쓰실 인물들을 아버지 많이 보내주시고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마지막 때를 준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행해드리는 우리 총회 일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본문 말씀은 로마서 4장 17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17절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나를 사랑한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니 주만 따라가리라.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니 주만 따라가리라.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 주님, 오늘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하여 말씀 충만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심을, 우리의 심령을 또한 새롭게 하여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모든 것이 주께로 온 것을 우리가 고백드리며 귀한 예물을 드리오니 주님, 이 예물을 흠향하여 주시고 드려지는 이 헌금을 귀하게 하나님 나라에 쓰여지는 예물이 되게 하옵소서. 드려지는 손길 손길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부족한 종들을 통해 하나님 영광만이 드려질 수 있는 귀한 예물이 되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바쁜 가운데 월드복음 총회와 월드복음 신학대학원에서 이렇게 2025년 신년 할애 감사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월드복음 총회와 월드복음 신학대학원을 위하여 눈물의 기도로 그리고 헌신의 사랑과 자비량으로 이렇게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월드복음 총회 영성수련센터와 또 월드복음 신학대학원에서 기독교 종합대학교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월드복음 총회는 한국교회 연합회에 가입되어 있는 총회입니다. 예배 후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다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맛있게 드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우리에게 사정없이 내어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우리의 주의 은혜를 갈 때까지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세상에 대하여 책망하신 성령님의 다시 오신 감동 감화 충만하시는 주님, 이제부터 영원토록 이 대학원 위에, 총회 위에, 이민족 위에, 교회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집에서는 더우니까 그냥 저기 해놔. 근데 오늘 못 줄 알았어. 배고프다 싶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이거는 구경을 하시면 저거 하잖아. 구경을 하시면 또 묵다. 묵다 모를 거야.
이용 닮은 이용. 처음에 머리 까맸을 때 완전 이용인 줄 알았어.